네, 안녕하세요. 지금 소개를 받은 한국환경산업기술원에서 환경경제실장을 맡고 있는 임연정입니다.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어, 제가 오늘 이야기할 거는 환경경영 및 친환경 제품 지원 사업 소개인데요. 사실 어떻게 보면 여기 환경산업체에서 주로 나오셨다면 직접 관련은 좀 없으시기 때문에 편안하게 들어, 들으셔도 되지 않을까 합니다. 다만 이제 저희가 하는 것들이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병원과 관련된 사업을 한다 그러면은 이왕이면은 저희가 병원 쪽하고 사업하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좀 영업 전략을 짜실 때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서 네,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 뭐 환경 경영이 필요하다 이 이야기는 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최근에는 환경 산업체들도 사실은 이제 좀 그런 쪽으로 뭐 앞에서 잠깐 이야기가 나왔지만 정책 자금이나 이런 데서 하는 것 같습니다. 적어도 환경을 업으로 하는 데라면은 조금 더 다른 데보다는 환경을 좀 더 신경 쓰는 그런 이제 체계가 구축이 되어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에서 환경 산업체들도 환경 경영이라는 데 좀 관심을 가지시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어, 저희가 환경 경영과 관련해서는 크게 제도적으로 다루는 부분이 있고요. 또 하나는 이제 역량 강화 쪽으로 해서 뭐 이제 교육이라든가 뭐 지원 사업을 하는 부분이 있고요. 또 환경 경영을 좀 잘한 데에 대해서는 금융 어떤 혜택을 좀 만들어주고자 하는 크게 세 가지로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일단 제도적으로 환경정보 공개제도라는 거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이제 제도가 지금 삼 년 차에 접어들어서 사이클이 굴러가고 있는데요. 공공기관이라든가 환경 영향이 큰 기업, 어, 법에서는 환경 영향이 큰 기업을 온실가스 목표관리제에 해당되는 데를 잡았습니다. 그래서 이런 데들이 자사의 환경 정보를 의무적으로 공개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 어떤 기업의 환경과 관련된 내용을 알고 싶다라면은 이 저희 그 환경정보 공개 시스템에 들어오시면 그런 내용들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크게 공공기관이 한 반 정도 되고요. 이제 기업이 반해서 총 한 천백여 개 정도가 그 환경정보 공개 의무 대상 기관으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어, 현재 환경정보 공개는 이제 그 기업에서 유월 말까지 자사의 환경정보를 저희 환경정보 공개 시스템에 등록을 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어, 환경정보 시스템에 등록을 하면은, 어, 저희 기술원이 법에 의해서 환경정보의 검증기관으로 위탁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서류 검증과 현장 검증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과정에서 좀 잘못된 내용이 있으면은 보완 요청을 하게 되고요. 최종적으로 수, 그 수정된 내용에 대해서 승인을 거쳐서 최종 익년도 삼월 달에 공개되는 그런 메커니즘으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이 사업 안에서도 어, 저희가 뭐 이제 시상식 같은 걸 통해서 조금 사기 진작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하고 있고요. 중소기업 같은 경우는, 어, 데이터를 어떻게 핸들링해야 되는지 정보도 좀 모르고 있기 때문에 이 데이터를 어떤 데이터를 수집을 어떻게 해서 어떻게 공개하라는 그런 것들을 알려주는 지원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 특히 이제 help desk 운영을 통해서, 어, 이제 그 이제 그러니까 수시로 언제나 문제를 좀 해결할 수 있도록 저희가 지원을 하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 시스템은 지금 이엔브이 다시 인포 점 케이알인데요. 이 시스템에 오시면은 기업의 어떤 개요, 전략이나 시스템, 자원 에너지 사용량, 뭐 사회윤리적 책임, 녹색 제품 서비스와 관련된 어디 국내 어디보다도 기업의 환경과 관련된 다양한 정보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지금 저희가 이천십삼 년도 정보를 검증 중이어서 지금 이천십이 년도 정보를 가지고 나왔는데요. 뭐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의무 항목은 이제 항목마다 그 업종마다 조금씩 다릅니다. 의무 항목과 잔류 항목이 구별이 되고요. 의무 항목은 저희가 이걸 입력을 안 하면은 과태료를 좀 물도록 되어 있다 보니까 네, 역시나 백 퍼센트 이제 의무 항목 그 등록을 보였고요. 그리고 잔류 항목의 경우에도 공개 의무는 없, 그러니까 등록할 의무는 없지만 등록을 하게 되면은 사실은 저희가 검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좀 귀찮지만 기업들이 뭐 좀 잘하고 있는 데들은 이제 그 이제 많이 등록을 해서 등록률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우수 환경산업체 지정이 환경산업체에 대해서 잘하는 데를 지정을 하는 거라고 하면은 일반 기업 중에서 환경경영을 잘하는 데를 이제 녹색기업이라는 이름으로 환경부에서 지정을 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환경친화기업이라는 이름으로 있었고요. 뭐 지금 이게 인센티브가 지도 점검을 면제를 한다거나 그 이제 배출 시설을 이제 허가를 신고로 대체한다거나 시상식을 통해서 어떤 자긍심을 고취한다거나 이런 부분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한 백구십칠 개 정도가 되어 있고요. 이제 지원 사업과 관련된 내용 좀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저희가 그린업, 그러니까 녹색 경쟁력을 제고해주는 프로그램이라는 이름으로 그린업이라고 명명을 했는데요. 이제 중소기업을 지원을 합니다. 근데 이거를 조합협회 단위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하나 하다 보면은 저희가 그 어떤 응집된 거를 받기가 어렵고 예산적으로도 좀 힘든데, 어, 저희가 그 작년 같은 경우 안산 염색조합을 했었고요. 그 전에는 페인트 잉크 공업 협동조합하고 다이캐스팅 조합을 해서 그 조합 몇 개의 조합을 중점적으로 해서 좀 더 저, 그러니까 정해진 예산으로 많은 기업들이 혜택을 입도록 하고 그걸 가지고 그 사례를 넣어서 저희가 가이드라인을 만듭니다. 그래서 해당 업, 그 협회와 또 다시 만들어진 가이드라인을 보급하는 그런 형태로 지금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어, 또한 그 이제 보건의료 분야, 혹시 병원과 관련이 되어 있, 있는 사업이라고 하시면은 사실 병원이 어, 워낙 유동인구가 많다 보니까 구매적인 녹색 구매 측면에서도 거대한 수요처이고요. 실내 공기질이라든가 의료 폐기물이라든가 에너지 용수, 사실은 다양한 환경적인 이슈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동안에는 환경 경영이라는 거에서 조금 떨어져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 이제 좀 저희가 그 이제 이천십삼 년부터 해서 병원 쪽하고 같이 그 이제 병원 쪽의 환경경영 확산을 지원하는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저희가 그 이제 먼저 선, 그러니까 이 사업에 참여할 때를 이제 선정 평가를 통해서 선정을 하게 되면은 어, 그 컨설팅 비용이라든가 환경 캠페인 비용을 많지는 않습니다. 한 개 병원당 이제 천만 원 정도 지원을 하고 있고요. 그걸 바탕으로 환경 경영 컨설팅을 하게 되면은 병원에서 그 결과에 따라서 어떤 환경 경영 액션들이 좀 들어가고 있습니다. 어, 저희가 이천십삼 년도에 열 개 병원, 이제 작년에 열 개 병원 해서 협약은, 어, 총 그, 그러니까 작년에는 지원 사업은 스무 개가 하고 있는데 저희가 협의체라는 걸 통해서 하고 있는 거는 총 스물세 개의 병원이 지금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병원들이, 어, 자기네들의 그 어떤 자체적인 환경 경영을 통해서 어, 실제적으로 원가를 자, 예, 그 이제 원가를 좀 절감하는 효과들도 실제로 많이 보고 있고요. 그래서 저희 사업하는 데들은 이제 병원들이 아무래도 환경 경영에 좀 관심이 많은 상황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작년에는 특히 이제 그 여기 좀 뭐 포스터가 잠깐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친환경 공동 홍보 주간이라는 거를 통해서 병원들이 좀 같이 좀 한다라는 것들을 대외적으로 국민들과 같이 공유하는 이제 그런 부분을 했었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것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에코디자인이라고 해서 혹시 친환 앞에서 인증과 관련된 내용들을 소개를 했습니다. 근데 제품과 관련해가지고 인증을 좀 내가 쉽게 받고 싶다 하면은 에코디자인 그 현장 진단 컨설팅 지원 사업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걸 이용을 하신다라면 좀, 좀 더 쉽게 인증을 받을 수 있는 이제 그런 길이 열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금융적으로도 이제 사실 기업에서는 언제나 자금 문제를 이야기하시는데 늘 금융권에서는 또 우리가 해주려고 그래도 정보가 없다는 이야기를 늘상 하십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만들었던 게, 어, 녹색금융지원 정보 시스템이라는 걸 만들어서 그 일반 기업들이 환경성을 평가해가지고 금융기관에 이제 제공을 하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저희가 정책자금 같은 경우도 그 환경경영, 그러니까 같은 뭐 정책자금을 신청을 했다고 하더라도 환경경영 성과가 우수하다면은 좀 더 가점의 형태로 이제 가져갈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아이비케이하고 이제 협약을 맺-, 맺어서 사실 많은 자본들이 일반 기업들이 쓸 수 있는 자본들은 별로 없습니다. 물론 이건 환경산업체도 되고 다 해당이 되는데 그 환경 성과가 좀 더 뛰어나다라고 하면은 최대 이 퍼센트까지 그 이제 우대금리를 가져갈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저희가 아이비케이랑 준비를 해서 작년 구월 달에 시작을 해서 지금 현재 한 백사십억 정도가 소진이 된 상태입니다. 어, 제품과 관련돼서도 앞에서 좀 이제 인증 이야기가 좀 나왔었는데요. 저는 그걸 프로모션 차원, 차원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실 이제 그 환경 마크라는 제품이 크게 할 수 있었던 데는 녹색 제품 구매 촉진에 관한 법률이라는 게 크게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제 이 내용은 공공기관이 친환경 상품을 의무적으로 구매를 하라는 거고요. 그리고 그걸 하면서 지금 이제 산업계 같은 경우는 녹색 구매 자발적 협약을 맺어서 이제 그 산업계의 녹색 구매를 독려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일반 소비자를 대상으로는 시, 시, 저기 그 캠페인이라든가 교육이라든가 그 전시라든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서로 소통을 하면서 동 분야의 그 친환경 제품 보급 확산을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이제 그 공공 녹색 시장이 비약적인 친환경 상품법이 제정이 되면서 발전을 했었고요. 또 하나 그린카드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어, 지금 단일 카드로는 가장 이제 발급 계좌가 많은데요. 이제 조만간 천만 계좌에 육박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지금 이천십일 년부터 이제 신용카드 포인트를 친환경 생활과 연계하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그 환경부라든가 지자체라든가 그리고 어 이제 기업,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기업에서 일정 부분을 적게는 일, 일 퍼, 일 퍼, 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까지 기업에서 일정 부분 포인트를 그 소비자들한테 돌려줄 수 있는 그런 구조를 하게 되는 거고요. 기업에서 내는 포인트에다가 그 환경부와 기술원에서 여기에다 포인트를 많이 얹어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제 기업은 이제 오 퍼센트 이내에서 선정을 하시면은 거기에다가 환경부와 기술원에서 기본적으로 사 퍼센트를 베이스로 해서 사 퍼센트 포인트를 베이스로 해서 중소기업이 추가로 사 퍼센트, 뭐 이제 저탄소 인증이면 추가 이 퍼센트 이런 식으로 계속 그 최대 이십오, 구매 금액의 이십오 퍼센트, 오 퍼센트까지를 카드의 정-, 포인트로 적립해주는 그런 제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 참여가, 참여하실 의향이 있으시다면 의향서를 제출해 주시면은 여러분들이 내놓는 것도 있지만 그에 반해서 정부가 내놓는 것들이 훨씬 더 많기 때문에 이 제품을 좀 소비자들이 좀 많이 사갈 수 있는, 좀 그래서 녹색 소비가 확산이 되는 그런 계기를 만들고자 하는 제도입니다.
뭐 그 외에도 녹색 매장 지정제도라든가 뭐 네, 그 뭐 보셨겠지만 뭐 그 상품을 통해서 친환경 그 대전 전시회를 통해서 지금 현재 네, 그 저희가 친환경 제품을 프로모션을 하고 있습니다. 뭐 이런 내용들을 공공기관 좀 더 강화하고 해서 계속적으로 이런 부분을 강화하려고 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말씀드린 대로 여러분들이 좀 영업 전략을 짜실 때 제가 말씀드린 것들을 좀 참고를 하셔서 혹시 도움이 필요하시다라고 하면은 기술원으로 연락 주시면 언제나 이제 같이 상담에 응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